마스크는 본인의 비말이 타인에게 가는 것을 막아주고 밖에서 오는 비말 차단 기능을 해줌으로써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가급적 겉면을 만지지 않고 마스크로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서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도록 착용하는 것이 올바른 착용 방법입니다. 마스크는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을 경우 예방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. 대표적인 예로 턱에 걸치거나 입만 가리는 행위, 마스크의 겉면을 만지는 행위 등이 있습니다. 마스크를 쓰고 벗다가 손에 묻은 바이러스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을 땐 끈만 잡고 벗긴 후 흐르는 물에 비누로 손을 씻어야 합니다. 미세 입자, 비말 차단 성능이 검증된 의외약품 마스크를 사용하는 게 바람직합니다. 보건용 마스크를 재사용하려면 벗은 마스크는 침에 젖은 부분이 잘 마르도록 햇빛이 들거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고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. 다 마른 뒤엔 깨끗한 비닐에 넣어 보관하다가 다시 써야 할 땐 끈 부분만 당겨 쓴 뒤 손을 세척해야 합니다. 보건용 마스크의 필터 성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한 마스크를 헤어드라이어로 말리거나 알코올 등으로 닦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. 단, 짧은 시간 외출한 경우 자신이 쓴 마스크에 한해서 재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마스크를 버릴 때 끈을 잘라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. 마스크 줄에 조류를 포함한 동물들이 묶여 고통을 당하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.